예, 안녕하세요, 디씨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제 DC 단축키 사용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단축키나 이제 여러분들이 설계할 때 좀 더 편리하게 바꾼 단축키는 회사 실무나 뭐 자격증 연습할 때는 사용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을 들고 시험장에 가가지고 치시는 분들은 절대 미리 셋업된 단축키나 lisp은 사용하시면 부정행위로 간주가 되기 때문에 사용을 하시면 안 돼요. 저희 오토캐드 강좌는 시험을 준비하시는 학생들뿐만 아니라 실무자분들도 많이 보시기 때문에 오토캐드 기초 강좌를 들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실무 위주로 거의 강의를 합니다. 그리고 저희 오토캐드 강좌를 수강하신 분들도 있고 학교에서 어느 정도 오토캐드를 배웠기 때문에 인벤터 강좌를 바로 수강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토캐드 기본 명령어를 다 안다는 가정하에서 이 강좌를 보셔야 됩니다. 오토캐드의 기본 명령어나 기본 단축키도 모르는데 제 단축키를 바로 쓴다는 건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일이고 그렇게 배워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오토캐드 투디 강좌를 들으시는 분들은 이 강좌를 맨 처음부터 보지 마시고 나중에 오토캐드 강좌 진도가 어느 정도 나간 후 여러분들이 기본 단축키에 익숙해질 때쯤 이 강좌를 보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제 단축키로 여러분들이 오토캐드를 해버리면 시험장 가서는 단축키나 lisp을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원래 단축키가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원래 오토캐드 기본 단축키를 숙지하시고 이 강좌는 보셔야 됩니다. 오토캐드 단축키 설정하는 방법은 오토캐드 단축키 설정 강좌를 보시면 돼요. 여기서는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맨 위에부터 여러분 제가 차근차근 밑에까지 어떤 단축키가 바뀌었고 어떤 단축키를 좀 더 편리하게 쓸 수 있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제 단축키는 limits입니다. 제 오토캐드 투디 강좌를 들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limits를 아주 많이 사용합니다. limits는 지금 현재 이제 그리드에 보시는 저 한계 영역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예제를 한 개 한 개 그릴 때마다 그 이제 부품에 맞게 한계 영역을 정하는데 limits를 설정할 때마다 우리가 L I M I T S 다 치기 귀찮으니까 어떻게 단축키를 엘엘 엔터로 제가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여러분 그 다음 단축키는 지지입니다. 지지하고 엔터를 쳐주시면 저런 식으로 리전이 설정이 돼요. 이 리전이라는 명령은 여러분 투디를 하시는 분들은 전혀 쓸모가 없고 이제 오토캐드 쓰리디를 하시는 분들만 보통 많이 사용하는데 뭐 어떤 명령어냐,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선이 다 분해되어 있죠. 여기다가 우리가 지지 엔터 친 다음에 전부 다 선택하고 엔터를 쳐버리면 이런 식으로 한 개로 묶여버립니다.
근데 얘는 여러분 우리가 흔히 쓰는 이제 피이나 조인 그런 거랑 완전히 다른 명령어예요. 어떻게 다르냐? 옆에 있는 제가 이 선을 여러분 조인으로 전부 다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얘도 똑같이 한 개로 잡히고 얘도 똑같이 한 개로 잡히죠. 근데 투디 wireframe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보이지만 우리가 비주얼 스타일 한번 바꿔서 보면 이런 식으로 보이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어떤 차이냐면 이제 피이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투디예요. 근데 region이라는 명령어를 얘를 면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면으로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얘는 투디가 아니라 쓰리디 객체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막 돌출한다. 돌출할 때 두 개 다 먹으니까 이런 식으로 편리하게 쓸 수 있죠. 근데 두 개 다 사용 방법이 조금 달라요. 이거 자세한 사용 방법은 오토캐드 쓰리디 강좌에서 나오니까 오토캐드 쓰리디 강좌를 수강하신 분들은 그 강좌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다음 단축키는 지지지 엔터입니다. 아, 그룹도 여러분 이제 실무 가시면 정말 많이 사용해요. 국가시험에서는 거의 사용할 일이 없지만 실무 가서는 엄청나게 많이 사용하는 명령어 중 한 개가 바로 저 그룹이라는 명령어입니다. 저 그룹이라는 명령어는 어떨 때 사용하냐? 여러분 잘 보세요. 조인한다 뭐 우리가 다 선택하고 엔터를 해버리면 얘네들은 이런 식으로 한 개로 합쳐집니다. 근데 우리가 만약 이동을 할 때 이게 한 번에 얘네들끼리 뭉쳐지지는 않죠. 근데 그룹은 여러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선택을 해버리면 얘네들이 전부 다 한 개로 묶여버립니다. 그래서 이동을 할 때 이렇게 다 같이 이동이 되고 다 같이 잡혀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실무 가서는 여러분 여러 개 여러 군데 있잖아. 그럼 여러 군데 내가 원하는 것만 딱딱딱 잡아서 그룹을 할 수가 있어. 그럼 그 그룹 때 뭐 제가 말하는 뭐 부품이나 뭐 볼트 아니면 뭐 책상 건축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를 한 번에 관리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룹이라는 명령어들을 실무 가서는 엄청나게 많이 사용하는 명령어 중 한 개이기 때문에 제가 지지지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 그룹된 객체를 제가 풀고 싶다. 이것도 여러분 단축키가 없어요. ungroup을 다 쳐야 되는데 제가 이걸 또 단축키로 만들어 놨습니다. 단축키가 뭐냐면 유지입니다. 아, 외우기 쉽죠? ungroup의 앞에 것만 따가지고 유지, 유지 엔터 한 다음에 얘를 클릭해버리면 이런 식으로 다시 ungroup이 돼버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제일 많이 쓰는 명령어가 뭐냐면 카피입니다. 원래 여러분 카피가 씨오, 어, 그 다음에 뭐 씨피 이렇게 있죠. 근데 여러분들 다시 동선이 너무 길잖아. 씨오, 씨피. 제 단축키는 거의 이 손 왼쪽에 전부 다 몰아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 동선의 낭비가 거의 없고 엄청나게 빠르게 설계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만든 단축키예요. 카피의 단축키를 뭘로 만들어놨냐? 아, 씨씨입니다. 아, 씨씨 엔터 치면 이런 식으로 카피가 되는 거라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 그 다음 명령도 정말 많이 쓰는 명령어입니다. 뭐냐? 바로 미러입니다. 원래 단축키가 엠아이. 근데 조금 오른쪽에 있죠. 그리고 손이 한 번, 두 번 이렇게 가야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미러 단축키를 뭘로 설정해놨냐? 바로 알알입니다. 알알 엔터 치고 선택하고 하면 바로 이런 식으로 미러가 돼요. 그 다음 단축키는 국가시험에서 많이 사용하는 spline 단축키입니다. spline이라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곡선이죠. 어, 곡선인데 우리가 원래 단축키가 에스피엘 엔터를 쳐야 되잖아. 근데 여기서 우리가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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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다음 우리가 단면 처리할 때 많이 쓰죠, spline은. 근데 에스피엘을 칠 때 손이 S 여기 있다가 또 일로 갔다가 일로 갔다가 이렇게 손 동선이 엄청나게 길어. 그리고 이게 오타도 좀 많이 나거든. 그래서 제가 spline 명령을 여러분 에스에이로 설정을 해놨어요. 그 다음 명령은 여러분 chamfer입니다. Chamfer 단축키가 꽤 길어요. 나중에 실무 가면 뭐 삼도 쓰고 오도 쓰고 십도 쓰고 많이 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chamfer 명령을 아주 간편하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Chamfer 명령의 단축키는 여러분 제가 이큐로 설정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큐 하시고 엔터를 치시면 이런 식으로 바로 chamfer가 들어가요. 그 다음 단축키는 여러분 Dim Style 단축키입니다. 제가 여러분 오토캐드 기본 단축키는 한 개도 안 바꿔요. 근데 딱 한 개 바꾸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여러분 바로 dim인데요. 도구에서 여러분 사용자와 그 다음에 매개변수 편집 들어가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오토캐드 단축키가 나올 겁니다. 아래쪽에 좀 내려보시면 여러분 D의 단축키가 원래 Dim Style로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토캐드가 이천십오 버전부터 Smart Dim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Smart Dim을 제가 한 번씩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Smart Dim 단축키를 만들기가 좀 그래가지고 이제 원래 단축키 D를 이렇게 지워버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스타일을 지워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D에 대한 단축키가 여러분 dim으로 설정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메모장을 저장하시고 오토캐드를 껐다 킨 다음에 단축키를 사용해보면 D 엔터 해버리면 Dim Style이 안 들어가고 이제 Smart Dim이 실행이 돼요. Smart Dim 단축키가 여러분 그냥 디아이엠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데, 그럼 원래 Dim Style 단축키가 없어진 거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들어 놓은 겁니다. 뭐냐면 단축키가 디에스예요. 디에스 한 다음에 엔터를 쳐보시면 이런 식으로 어, 치수 스타일 관리자가 여러분 실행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치수 관리자 스타일은 굳이 단축키를 사용 안 하더라도 요 위에 보시면 있어요. 여기 기계 치수라고 있죠. 요거를 뿅 눌러도 나오거든요. 근데 저처럼 사용하실 분들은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지만 시험장에서는 여러분 절대 원래 단축키는 변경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뒤에 시험 치는 분들이 혼동이 올 수 있으니까 아, 이거는 웬만하면 바꾸지는 마세요. 그 다음 단축키는 이제 폴리곤 단축키입니다. 폴리곤 단축키 여러분 피오엘이에요. 우선 한 군데 몰려 있어가지고 피오엘 타자치기는 쉬워. 근데 제가 안 좋아하는 오른쪽에 단축키가 있기 때문에 제가 바꿔놨습니다. 디에프입니다. 디에프하고 엔터 친 다음에 우리가 이런 식으로 폴리곤을 찍어보면 바로 다각형이 그려지죠. 다각형 명령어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 제가 키보드 왼쪽으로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놓은 겁니다. 근데 원래 단축키도 여러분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이 단축키는 굳이 잘 모르겠다 그러신 분들은 원래 단축키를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여러분 그 다음은 레이어에 관한 단축키입니다. 제가 총 여러분 다섯 개 정도 만들어 놨습니다. 이 단축키는 국가시험에서는 그렇게 사용할 일이 없지만 실무에서는 정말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을 할 거예요. 우선 제가 만들어 놓은 걸 한번 보도록 하죠. 우선 첫 번째 단축키는 레이 아이에스오의 단축키인 엘아이입니다. 엘아이하고 엔터를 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남기고 싶은 레이어를 한 개 선택하시고 엔터를 쳐버리면 그 레이어 말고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사라져버려요. 이거는 실무 가시면 진짜 많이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만약에 이 외형선만 또 복사를 하고 싶다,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얘만 남기고 복사한 다음에 다시 켜버리면 dim은 그대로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용도로도 많이 사용하고 실무에서는 정말 많이 사용을 해요. 그리고 만약에 레이어를 한 개, 두 개 이런 식으로 두 개를 선택한 다음에 꺼버리면 이 두 개의 레이어 말고 전부 다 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이어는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을 만큼 선택이 가능하다 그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레이어 말고 전부 다 꺼졌죠. 그럼 당연히 이 레이어를 다시 전부 다 on하는 단축키도 있어야겠죠. 그 단축키는 여러분 엘오입니다. 이 엘오는 lay on의 단축키이기 때문에 엘오 엔터를 치시면 이런 식으로 모든 레이어가 전부 다 on된다 그 말이에요. 자, 그 다음 단축키는 lay off의 단축키인 엘케이입니다. 이건 여러분 엘케이하고 엔터를 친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레이어를 찍으면 그 레이어만 view에서 바로바로 사라져요. 찍으면 사라집니다. 찍으면 사라지죠. 이런 식으로. 어, 이런 건 어떻게 쓰냐면, 만약 회사를 갔어. 만약 소장이 뒤쪽에서 야 이거 좀 꺼봐. 그럼 얘만 딱 찍으면 바로 꺼지죠. 어, 이 글자 좀 꺼봐. 그럼 글자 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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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를 때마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lay 아이에스랑 조금 다릅니다. 당연히 다시 되돌리는 키는 뭐다? 엘오 엔터 하면 전부 다 이렇게 되살아납니다. 자, 그 다음 단축키는 lay lock의 단축키인 에이에스입니다. 이 단축키는 어떤 용도로 사용하냐면, 내가 만약에 이 외형상 수정을 더 이상 안 할 거다, 수정을 더 이상 안 하겠다 그러신 분들은 에이에스 엔터 한 다음에 이 레이어를 찍어버리면 이런 식으로 바로 자물쇠가 되면서, 이 보이시죠? 위에 레이어 쪽에 자물쇠 된 거. 이렇게 되면 더 이상 수정이 안 돼요. 수정도 안 되고 선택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실무 가시면 엄청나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명령어예요. 그 다음에 내가 락 걸어버린 이 레이어를 다시 풀고 싶다. 당연히 여기서 레이어 누른 다음에 여러분 여기서 이게 자물쇠를 이렇게 뿅 하면 풀어지죠. 이거를 좀 더 빨리 단축키를 하실 분들은 뭐다? 에스디입니다. 에스디 엔터 한 다음에 이 레이어를 찍으면 바로 이렇게 lay unlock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가지의 레이어에 관한 단축키를 알아봤습니다. 이 단축키는 제가 직접 만든 단축키이기 때문에 이 단축키는 원래 AutoCAD에 없어요. 제가 만든 이 다섯 가지 단축키를 사용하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편리하게 실무에서 레이어를 아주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국가시험에서 사용하지 않지만 꼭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 제 단축키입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단축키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사용할 단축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제가 어디다 넣어놨냐? 이 번호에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위쪽 숫자 키에 보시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단축키를 넣어놨습니다. 어떤 단축키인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 우선 첫 번째 일 엔터 치면 라인이 실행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의 단축키는 뭐다? 아, 라인이다. 그 다음에 이 엔터. 이 번은 여러분 엑스엘, 한마디로 엑스이 라인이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삼 엔터, 삼 엔터 하시면 위쪽에 보시다시피 offset이 실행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삼 번의 단축키는 뭐다? offset이다. 그 다음 사 엔터 하시면 여러분 match prof가 실행이 됩니다. match prof는 정말 많이 사용하는 명령 중 한 개죠. 그 다음 오 엔터 하시면 이런 식으로 무브가 실행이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사용을 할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우선 여러분 일 엔터 하시면 이런 식으로 바로 라인이 생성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정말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근데 라인 단축키가 뭡니까? L이죠. 근데 여러분 키보드를 보시면 손 동선상 L이 너무 멀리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일 엔터 하신 다음에 바로 라인을 그리시면 됩니다. 이거 여러분 사용해보시면 정말 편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엔터 하시면 X라인이 실행이 돼요. 원래 X라인이란 무한대선이죠. 무한대선인데 단축키가 뭐냐면 엑스엘이야. 이것도 손 동선이 엄청나게 멀기 때문에 뭘로 해놨다? 이 엔터를 해놨습니다. X라인이란 우리가 정말 많이 사용을 하죠. 왜냐면 이 엔터 한 다음에 A 엔터, 삼십 엔터 하면 바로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엔터, A 엔터, 사십삼 도 이런 식으로 하면 바로 무한대선이 빡빡빡빡빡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도록 아주 편리하게 제가 이번에 엑스엘을 넣어놨습니다. 자, 그 다음 삼 엔터를 하시면 이런 식으로 offset이 실행이 돼요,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선을 이런 식으로 그리고 offset을 하겠다. 그럼 우리가 일 엔터 한 다음에 오가 어디 있습니까? offset의 원래 단축키가 오죠. 그러면 손이 일로 갔다가 오 엔터하고 다시 여기다 뭐 우리가 입력한 다음에 다시 띄우고 뭐 라인을 그리고 되고 다시 라인을 그리고 다시 오 엔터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손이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당연히 그만큼 속도가 느려지겠죠. 근데 제 단축키인 삼 엔터를 쓰시면 여러분 정말 빨리 됩니다. 제가 한번 해볼까요? 삼 엔터, 오 엔터 띄우고 삼 엔터, 이 엔터 띄우고 삼 엔터, 일 엔터 띄우고, 만약에 라인을 그리고 트림하다가 offset, offset 오 이런 식으로 또 라인을 그리다가 우리가 이런 식으로 그리죠. 어, 트림을 하고 여기서 offset을 해야 된다. 트림을 하고 뭐 offset 뭐 육, 육 하고 offset 뭐 삼, 뭐 offset 이 이런 식으로. 이야, 정말 빠르죠. 자, 그럼 그 다음 명령어는 이제 match prop입니다. Match prop 명령을 제가 여러분 사 번에 넣어놨어요. 사 엔터. Match prop 실무 가시면 여러분 진짜 많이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제 이제 학생분들 중에서 실무자분들도 있죠. 많이 사용할 거 아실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현재 레이어를 계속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귀찮으니까. 그럼 dim 넣을 때 dim layer 이런 식으로 또 바꿔야 되고 바꿔야 되고 바꿔야 되고 얼마나 귀찮습니까? 하지만 match prop를 잘 사용하면 그냥 넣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dim을 넣으세요. 어, dim을 막 이렇게 넣었다. Dim을 우리가 이런 식으로 넣었죠. 넣은 다음에 어떻게 한다? 원래 위쪽 이런 식으로 원래 dim에 대한 레이어가 있겠죠. 그냥 바로 어떻게 match prop로 당기시면 됩니다. 원래 단축키가 여러분 엠에이인데 이것도 손 동선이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사 번에 넣어놨죠. 그러면 사 엔터 한 다음에 얘네를 찍고 얘네를 바로 찍으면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이제 레이어를 당겨올 수가 있습니다. 중심선도 우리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미들점에서 그리죠. 미들점에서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미들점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중심선을 그리겠죠. 어. 자, 그럼 그린 다음에 이걸 우리가 중심선 레이어를 바꿔야겠죠. 그럼 선택한 다음에 바꾸려면 얼마나 귀찮습니까? 근데 옆에 이런 식으로 중심선 레이어가 있죠. 그럼 어떻게? 사 엔터 한 다음에 이 레이어 찍고 이런 식으로 긁어버리면 바로 중심선으로 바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오 엔터 하시면 여러분 무브가 실행이 됩니다. 무브도 정말 많이 사용을 해요. 제가 오 번에 넣은 이유는 손 동동사, 이 손은 그대로 있으면서 전부 다 작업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제가 만약에 라인을 그리고 여기서 막 자르죠. 어, 여기서 잘라요. 자르고 여기서 offset 한 다음에 뭐 이 띄우고 여기서 뭐 필레 막 지지고 볶고 했다. 그 다음에 옮길 거다. 그럼 오 엔터 한 다음에 이렇게 옮기면 됩니다. 오 엔터.
어, 얼마나 편합니까? 손이 여기서 안 움직이잖아. 자, 그 다음 여러분 일 옆에 보시면 이렇게 물결 표시랑 쉼표 표시가 있을 거예요. 이걸 한번 누르시고 엔터를 치시면 이런 식으로 dist가 실행이 됩니다. 이 dist란 명령어를 모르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왜냐면 제가 옛날에 오프라인 강의를 할 때 이제 학생들을 가르칠 때 학생들이 이런 식으로 dim을 계속 뽑고 있더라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니 니는 dim을 뽑고 왜 지우고 있냐? 지울 거면 왜 dim을 뽑고 있어? 물어봤더만 아, 내가 그린 이제 저 선 길이가 오십육이 맞는지 확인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치수를 확인하더라고요. 다른 곳에서 배우거나 학교에서 배운 애들은 이 dist란 명령어를 아예 모르는 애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dist란 명령어는 진짜 실무에서 엄청나게 많이 사용하고 여러분들이 계속 사용해야 될 명령어입니다. 우선 여러분 이제 일 옆에 거 누르시고 이제 엔터를 치시면 이제 일, 이 찍으면 됩니다. 일, 이 찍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바로 이 거리가 얼마다? 오십육이라 나오죠. 그리고 그럼 이 dist란 명령을 여러분 이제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찍으면 엑스와이 거리랑 이 거리값이 전부 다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딱 나오죠. 진짜 이 거리는, 이 거리값은 얼마다? 아까 오십팔 점 삼이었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찍었으니까 이 X값까지 거리는 삼십, 이 Y는 오십. 한마디로 이 거리값을 한 번에 다 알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dim으로 뽑는 거 확인하는 거랑 차원이 다르죠. dist 명령어는 엄청나게 중요한 명령어다. 우리가 이런 식의 치수 있죠. 이런 식으로 마름모꼴 나오는 치수 이런 거나 아니면 뭐, 뭐 이런 거나 이런 걸 우리가 뽑을 때부터 정확하게 그 거리를 측정해서 뽑지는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 막 뽑아. 막 뽑은 다음에 이 거리를 우리가 어떻게 정리를 해야 돼. 근데 그게 뭐다? dim space다. 두 번 누르고 엔터를 한 다음에 우선 기준이 되는 치수를 맨 처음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드래그로 전부 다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엔터를 치면 저 치수 간격이 어떻게 바로 자동으로 이렇게 정리가 돼 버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무뿐만 아니라 자격증 시험에서도 엄청나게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것도 여러분 단축키가 없기 때문에 dim space를 다 쳐야 돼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근데 이렇게 단축키로 사용을 하면 바로 엄청나게 빨리 치수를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단축키는 치수에 관한 단축키입니다. 제가 총 만든 단축키는 총 여섯 개입니다. 우선 첫 번째 직선 치수를 뽑을 때 단축키는 뭐냐? W 엔터입니다. W 엔터를 치신 다음에 일, 이 찍으면 바로 이런 식으로 어, 직선 치수를 뽑을 수 있죠. 그리고 만약에 사선 치수를 뽑겠다. 그러면 W 엔터를 치시면 이런 식으로 사선 치수는 뽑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선 치수를 뽑는 단축키가 뭐다? 큐큐 엔터입니다. 그 다음에 일 찍고 이 찍고 뭐 이런 식으로 바로 치수 뽑힙니다. 근데 이걸 좀 더 편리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큐큐 엔터 하신 다음에 여기서 엔터를 한 번 더 하시고 이 사선을 찍으면 바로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근데 중간에 뭐 이런 식으로만 선이 한 개 더 있다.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어떻게 이렇게 일 찍고 이 찍고 이렇게 뽑아야겠죠. 왜냐면 이게 선이 분해된 게 아니기 때문에 찍으면 이 전체 치수 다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 선이 이렇게 따로따로 되어 있다. 이렇게 따로따로 되어 있는 건 어떻게? 이렇게 따로따로 나오겠지만, 근데 따로따로 선이 이렇게 안 되어 있는 거는 한 번에 나와요. 그 다음은 지름과 반지름에 관한 치수 단축키입니다. 우선은 더블유 더블유 엔터 하신 다음에 원을 찍으면 이렇게 바로 반지름을 여러분들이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름은 뭐다? 더블유 더블유 더블유, W를 세 번 누르시고 엔터를 치시면 이런 식으로 바로 지름 치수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각도 치수입니다. 각도 치수는 단축키가 뭐다? 이 이 엔터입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이 이 엔터 한 다음에 찍고 찍고 뽑고, 그 다음 찍고 찍고 뽑고, 그 다음에 뭐 호를 지금 호에 대한 이런 식으로 각도가 바로 나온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면 큐큐큐 엔터 하시면 이제는 Quick Dim이란 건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많이 사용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실무에서는 한 번씩 사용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치수를 한 번에 뽑을 때가 있어요. 어, 이럴 때 여러분 만약에 지우려면 지울 수 있는데, 우리가 방금 배웠던 뭐다? Lay Off를 한번 써볼게요. 엘케이 한 다음에 얘를 선택하면 바로바로 꺼지죠. 어, 얼마나 편합니까? 자, 그 다음에 제가 큐큐큐 엔터를 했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한 번 다 긁은 다음에 엔터를 치시면 말 그대로 Quick Dim, 엄청나게 빨리 치수가 나옵니다. 엔터 친 다음에 쭉 끌어올리면 이렇게 한 번에 치수가 나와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사용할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이제 실무 가셔가지고 직접 판단하신 다음에 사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제가 만든 이 단축키는 여러분 Smart Dim이 나오기 전부터, 한마디로 엄청나게 옛날 버전부터 제가 사용하던 명령어고, 근데 현재는 여러분 Smart Dim이라는 아주 편리한 기능이 나왔습니다. 오토캐드 이천십오 이상 버전부터 Smart Dim이 있는데, 원래 단축키가 여러분 이제 디아이엠이랬는데 저희가 아까 단축키를 바꿨죠, D로. 그렇기 때문에 Smart Dim은 쉽게 말해서 인벤터 치수 넣는 방법이랑 거의 동일합니다. 그렇게 단축키를 이렇게 다 외울 필요 없이 Smart Dim 한 개만 사용해도 전부 다 치수를 넣을 수 있긴 해요. 제가 그럼 Smart Dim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 D 엔터 한 다음에 선을 찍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바로 치수가 나옵니다. 만약에 각도를 할 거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찍고 찍고 하면 각도가 나와요. 이거를 여러분 사용을 제가 하-, 해봤는데 이상하게 뭔가 딱딱딱 맞는 느낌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게 명령어가 꼬이더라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Smart Dim은 오토캐드에서는 그렇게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럴 때는 한 번씩 사용을 해요. 우리가 연속돼서 넣을 때 있죠. 근데 연속이라는 게 여러분 치수에 보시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연속 있죠. 이걸 누르고 이걸 또 누른 다음에 이걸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연속으로 해서 넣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것도 단축키로 만들면 되지만 Smart Dim이 여러분 이런 거는 엄청 편리하게 해놨어요. 왜냐면 D 엔터 한 다음에 치수를 반 나눠가지고 여러분 이쪽에 찍죠. 지금 바로 이런 식으로 연속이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야, 편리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Smart Dim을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셔서 섞어서 쓰시면 정말 이제 편리하게 dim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dim 단축키는 여러분들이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나는 이게 더 불편하다, 그냥 위에 아이콘을 하겠다 그러신 분들은 그냥 아이콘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나는 새로 나온 Smart Dim이 더 편리하다 그러신 분들은 그냥 Smart Dim으로 넣으시면 돼요. dim을 넣는 방식은 여러분 어디까지나 솔직히 말하면 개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 방법으로 다 사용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치수를 넣을 때 제일 빠른 방식을 선택하셔가지고 넣으시면 됩니다. 꼭 저를 따라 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DC 단축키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단축키란 건 여러분 정답이 없어요. 굳이 저를 따라 하실 필요도 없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설계를 하면서 이제 키보드 위에 여러분들의 손 동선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명령이나 그런 거를 최소한의 손 동선 안에서 만드시는 게 제일 좋은 단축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죠. 설계 실무 속도는 여러분들의 연봉이다. 남들 한 개 그릴 때 내가 두 개 그리면 정확하게 두 배를 더 번다. 그래 생각하시면 됩니다. 국가시험에서는 미리 세트된 단축키나 리스프를 사용할 수는 없지만 실무에서는 무조건 사용해야 될 게 리스프과 여러분들만의 단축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 강좌를 수강하시는 학생분들이나 실무자분들은 자신만의 단축키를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겁니다. 제가 준비한 강좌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강좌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